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사호 전시 소식과 함께 새로 들여온 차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시는 갤러리 GU에서 진행 중입니다. 나의 반려차호전이라는 이름의 이번 전시는 선물 같은 가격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작은 용량의 차호들을 한가득 만나볼 수 있습니다. 10만 원 안 되는 가격에 자사호들이 가득하니까 선물 같은 전시 맞죠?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된 데에는 자사호 시장이 바뀐 이유도 큽니다. 팬데믹 시기를 기점으로 온라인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소비자의 구매 패턴이 크게 변했고요. 또 세계적으로 경기가 가라앉으면서 고가의 작가호 시장이 멈춰버린 것이죠. 그래서 작가호 시장이 조정되는 동시에 브랜드호와 생활차호 시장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생활차호의 반란이다라고 할 만큼 자사호의 5가지 요소, 재료, 제작, 조형, 장식, 소성면에서 뛰어난 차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감각적이고 편리한데 가격까지 착하니까 소비자들이 좋아하고 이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전시를 위해 들여온 약 300여 종의 차호는 갤러리 GU에서 1월 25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저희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차호들을 1차로 들여왔습니다. 2차 차호들도 1월 중에 한 번 더 소개할 텐데요. 확실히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10만 원 미만의 차호들은 금방 판매가 되더라고요. 보여드리려고 했던 차호의 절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반려차호 한번 들여보세요. 앙증맞은 크기의 소거륜입니다. 뚜껑이 넓어서 한 손으로 우릴 때 뚜껑을 잡으면 편합니다. 이런 낮은 뚜껑이 잘 잡히냐 하시겠지만 잘 잡히는 걸 확인하고 들여왔습니다. 직통형이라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환원소성이라 표면이 금속 같기도 합니다. 불똥 자국도 보이죠? 꼭 주석으로 만든 차호 같습니다.
높은 거륜호, 고거륜입니다. 출수구가 크고 마찬가지로 뚜껑을 잡고 이렇게 우리면 됩니다. 뚜껑이 살짝 경사가 있어서 잘 잡힙니다. 원래 거륜을 선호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소품 거륜들을 보고 새로운 매력을 느꼈어요. 뚜껑에는 문양이 있는데 여기에 먹을 먹였습니다. 입자가 거친 강판이로 만들어진 차호입니다. 흙산을 옮겨놓은 듯한 자사호, 가산입니다. 뚜껑 손잡이가 태호석을 닮았는데요. 이 손잡이를 피해서 공기구멍이 나 있습니다. 금강단니는 금강석만큼 단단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자가 훨씬 크고 까맣고 거칠죠. 매력 있는 니료입니다. 다음은 천성니 수평입니다. 하늘의 별처럼 자사호 표면에 다양한 입자가 반짝여서 붙여진 니료 이름입니다. 이번에 가져온 천성니는 철성분이 녹아 까만 별이 뿌려져 있습니다. 몸통 안에도 까만 점이 보이고요. 고온에 잘 구워야 이런 점들이 살아나는데 12만원 생활차호가 소성까지 잘 되었으니 정말 좋네요. 왜리는 낮은 배 모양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조그만 주니차호는 언제 봐도 참 야물딱지고 귀여워요. 손잡이가 나름 넓어서 소품인데도 쥐기에 편합니다. 주름이 살아있는 표면에서는 매끈매끈한 질감이 느껴집니다. 나 혼자 사용할 작은 차호가 필요하신 분께 왜리를 추천합니다. 같은 어자주니로 만들어진 소사정입니다.
이번 사정호는 목에서 배로 이어지는 부분의 경계선이 도드라져요. 사람 얼굴로 치면 광대가 솟은 느낌입니다. 역시 손잡이가 잡기 편하고요. 뚜껑과 몸통이 딱 맞게 떨어지는 이 선에서 쾌감이 느껴집니다. 높은 조형을 찾는 분께 소사정을 추천합니다. 요즘 인기라는 두쫀쿠 재질이라 데려온 서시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다양한 니료 입자의 색이 보인다고 해서 칠채사입니다. 전체 색이 잘 구워진 천청니처럼 예쁩니다. 짤뚱한 부리와 뒤집힌 귀 모양의 손잡이도 조화롭네요. 실제로 보면 보랏빛이 더욱 예쁘게 느껴지는 차호입니다. 화사한 니외 장식이 따뜻한 느낌을 주는 한강입니다. 차호에 모란이 그려진 건 많이 봤는데 해바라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붉은 주니 위에 노란 꽃이 피어서 더 대비감이 느껴집니다. 뚜껑까지 이어진 그림 덕분에 위에서 바라보는 모양도 참 예뻐요. 바탕이 되는 주니도 쫀쫀하고요. 흑성토 소수평입니다. 차분하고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니 부리가 더 검어 보이는데요. 꼭 태국 샴 고양이 얼굴 같습니다. 부리가 많이 예리하지 않아서 보기에도 편합니다. 오래 바라볼 편안한 색감의 차호를 찾는다면 아마 이 수평을 좋아하실 거예요. 은은한 보랏빛이 도는 노자니 서시입니다. 조형도 니료도 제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차맛을 부드럽게 뽑고 싶은 분께 추천합니다. 찬물을 먹은 뒤에 윤기가 더 기대되는 차호예요.
들여오면 나가는 조형 중에 하나, 철구입니다. 뚜껑 구슬, 뚜껑, 몸통까지 원형으로 이어지는 조형이고요. 뚜껑 아래 입술 부분이 길어서 차호를 기울였을 때 뚜껑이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입자감이 살아있는 자주니인데 부리와 손잡이는 매끈하게 다듬어져 있네요. 철구도 스테디 차호인 만큼 하나쯤 있으면 편하게 쓰기 좋은 조형입니다. 용량 대비 가격이 착해서 데려온 가단입니다. 300cc가 넘는데 28만 원이라니. 4인 이상 차호가 필요한 분께 찰떡이죠. 차호가 큰 만큼 손잡이 꼭지도 크고 꼬임도 잘 보이는데요. 덕분에 어느 방면에서 잡아도 손잡이가 잘 잡힌답니다. 니료는 흑성토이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너무 가벼워 보이지 않게 단정하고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된 차호입니다. 까만 포도 한 알이 똑 떨어진 듯한 철지입니다. 이아비 작가가 만들었고 환원소성으로 이 어두운 색을 표현했습니다. 빛에 따라 살짝 청록색으로도 보입니다. 옆으로 넓은 철지를 자주 봤는데 이아비 작가의 철지는 원에 가까운 철지라 더 귀엽습니다. 방형기에 환원소성이 더해지니 그저 멋있습니다. 수많은 면과 선이 보는 각도에 따라 빛을 달리 받으면서 음영의 멋을 자랑합니다. 몸통 손잡이, 뚜껑 구슬, 출수 부리에도 이 선이 다 살아있는데요. 웅장한 느낌까지 듭니다. 붉은 듯 검은 듯한 이 표면도 멋있고요. 방형기처럼 제작된 사정호입니다. 매끈한 사정과는 또 다른 느낌이죠. 역시 몸통 손잡이와 뚜껑 구슬, 부리에도 각을 더했습니다. 방형기 차호를 보면 꼭 이렇게 뚜껑과 몸통 합이 맞는지 다 체크를 해보게 됩니다. 이번 환원소성 차호들은 범가호장 내에 있는 장작가마에서 구웠다고 합니다. 이 장작가마 차호 특유의 와일드함이 기존 자사호와 다른 매력으로 다가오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반려차호전에서 저희가 들여온 차호 소개를 마칩니다. 저희 차회관에서도 작게 전시대를 꾸려 놓았으니까요. 실제로 차호가 보고 싶은 분들, 또 상세 문의가 필요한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